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온도는 영하 오 점 오 도, 체감 온도 영하 팔 점 이 도. 어, 날이 오늘은 약간 밝습니다. 날은 요럴 때가 참 좋아요. 딱 겨울 같습니다. 아, 기분 좋은 아침 산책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아, 세 팀 정도 상담을 했었는데, 요즘 상담을 보면 아, 자녀 관련, 뭐 중학생, 초등학생 자녀 관련 상담이 많습니다. 아, 우리 아이들은 언제 자랄까요? <laughs> 우리 아이들은 잠잘 때 자랍니다. 부모가 잠잘 때, 아이도 잠잘 때. 부모가 모르는 사이에 큰다는 뜻입니다. 부모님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부모, 특히 엄마들의 이상과 아이의 이상을 우선 혼돈합니다. 엄마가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한계까지도. 그리고 또 아이들이 변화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아가 원래 좀 그래요, 이런 식의 벌써 그 포기, 회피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크는 나무와 같은데요. 크는 시기가 있고 변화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 환경을 자꾸 만들어줘야 돼요. 예를 들어 이 엄마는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는 아이를 내 아파트 내에 한 교습소에 뭐 이렇게 보냅니다. 아이는 학교, 집, 아파트 상가, 그리고 게임, 이렇게 쳇바퀴를 돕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생이 되면 시내도 나가보고 서울도 가보고 조금 자발성 하고 싶은 이런 것을 이끌어내 줘야 되는데, 무슨 연유에서인지 어떤 부모님들은 자기 아들이 아, 밖에 안 나가고 이렇게 정해진 코스대로 움직이는 것은 착하다고도 하고 뭐 아주 긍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럼 걔가 공부라도 잘하느냐, 독서라도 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내 게임만 하고 돌아앉아 있고, 심지어는 귀찮아서 자기 단지를 벗어난 조금 퀄리티 있는 학원에도 가지 않습니다. 엄마는 그런 아이를 보면서 자기 눈앞에 있으니까 괜찮다, 공부는 왜 맨다 중상이라고 얘기할까요? 또 자기 아들을, 자녀들이 머리가 어릴 땐 좋았다고 얘기합니다. 아, 과연 그럴까요? 음, 저희 아들, 딸은 이제 서른네, 서른이 되는데 변곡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 안녕하세요. 춥습니다.
예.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좀 민주적이고 독립적이고 다양성을 갖고 좀 키우셔야 되는데, 그저 안전하고 또 품 안의 자식처럼 착하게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여행도 보내보고 또 서울도 보내보고 시내 학원도 보내보고 이렇게 옛날에 음, 우리 선조들은 자기 자식을 친구에게 가서 공부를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친구한테 배운 선비들이 많지요. 어린 시절에 한때. 왜 그랬을까요? 자기 자식 키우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뭐 흔히 그럽니다. 아버지의 친구인 뭐 누구에게 공부를 하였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모 역량이 어 그렇게 뭐 물론 아주 대단한 부모님들 계시지만 부모 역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또 자기 자식 키우기에는 부모의 그 입지가 불편하죠. 그래서 약간 그래서 때가 되면 캠프도 보내고 또 바깥으로 자꾸 내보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민주적 성향도 길러지고 하고 싶은 것도 찾고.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 물론 그래서 상담하러 오는지 모르겠지만 아이가 하고 싶은 게 없어요. 중고등학교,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됐는데도 하고 싶은 게 없고, 중학교 이 학년도 하고 싶은 게 없고, 너가 서른 살엔 어떡하고 있어? 라고 물으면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왜 그럴까요? <laughs> 부모님들이 그만큼 끌어내지를 않았다는 뜻입니다. 어린 시절에 아, 지금 생각해보면 중요했던 거는 독서였고 또 타 지역의 친척집 방문하기, 뭐 좀 여행 가기, 이런 게 우리의 그 역량을 좀 키우는 게 아니었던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아이를 무조건 끼고 있고 눈앞에 두고 그저 안전하게, 그저 내 새끼, 그러면은 언젠가 그 아이가 날개에 힘이 없고 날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조금 세상을 넓게 보도록 책으로든 여행으로든, 또 겨울방학이 되면 범어동에 학원도 가보고 서울 학원도 가보고 이렇게 경험치를 키우게 해주셔야지 아이가 자랍니다. 아이는 원래 엄마나 아빠가 모르는 사이 큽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정말 좋다. 저도 <laughs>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또 뭘 다 해야 해줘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부부, 부자, 유친이죠. 친. 친하고 의논하고 친구처럼 조언을 부탁하면 해주고, 음, 아빠는 그러면 됩니다. 막 간섭하고 통제하고 잔소리하고 이런 게 부모의 역할은 아니죠. 부모 스스로가 자기도 교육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면서 자기 자식을 좌지우지하고 통제하려고 하고 틀 속에 가두려 하고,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우리 중용에는 아, 수도지위교라 이럽니다. 아, 도를 지키려고 하면, 그러니까 인생을 나아가려 하면 반드시 교가 있어야 된다. 교, 교, 교육이 있죠. 그 교육은 음, 각자에 맞는 교육입니다. 호주에 가서 살겠다 이런 아이가 있을 때 그 아이는 의사로 가서 살 수도 있고 간호사로도 갈 수가 있고 미용사 또는 뭐 동물 조련사 아니면 뭐 여행 가이드, 각자의 어, 그 교육받은 바, 자격, 또 자기의 하고 싶은 자기의 역량, 이런 게 다 다릅니다. 뭐 그 나라 가서 산다, 어떻게 예를 들면 그럼 모두가 뭐 대단한 능력을 갖고 가는 게 아니라 각자의 능력, 교육받은 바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을 사는 데는 꼭 의사만 있고 뭐 교수만 있는 게 아니죠. 미용사도 있고 간호사도 있고 조리사도 있고 또 뭐 문신하시는 분도 있고 또 뭐 지게차 운전자도 있고 버스 운전기사도 있고, 각자의 그 교육받은 바를 쓰는 겁니다. 행복도 꼭 뭐 고위직이라서 행복할까요? 그건 아닐 거예요. 그죠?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